저는 64살에 <laughs> 제주도에 내려와서 커피 농사를 짓고 있는 김영한입니다. <laughs> 시니어가 스타트업을 하기에 더 좋은 여건이다. 그럼 우리가 이제 청년들을 자꾸 스타트업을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이 비즈니스라는 게 전쟁터거든요. 이 전쟁터에 청년들이 나간다는 건 마치 소년병이 나가서 전쟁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이 어마어마한 전쟁터에 그래도 경력도 갖고 있고 인맥도 갖고 있고 능력을 갖고 있는 시니어가 오히려 더 유리하다. 근데 오로지 하나가 부족한 게 있다면 창의와 용기가 <laughs> 부족한 거죠. 이 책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두 가지인데요. 어떤 꿈을 꾸라. 그 다음에 용기 있게 내가 정한 목표와 꿈을 향해서 돌진하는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사람이 성공한다. 이거를 내가 꼭 몸으로 한번 입증해 보이고 싶었고, 그거를 내가 책으로 써서 모든 사람에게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. 이 제주에서 새롭게 시작하고 있습니다. 꿈이 있는 시니어들을 응원합니다.